안녕하세요. 송세준TV의 송세준입니다. 저는 현재 천안불당점 인테리어 공사 현장에 좀 와 있습니다. 오늘 간판 업체와 주방 업체, 그 다음에 인테리어 업체 셋이 미팅을 하고 내부 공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을 했습니다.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제가 현재 무인 커피숍에 와 있는데 너무 신기해서 현재 지금 커피를 시켜봤어요. 벌써 왔네요. 한번 보시죠. 정말 커피가 와우.
주문하신 음료가 도착했습니다. 한 잔 차가운 아메리카노입니다.
감사합니다. 와, 정말 무인이 커피 기계가 갖다 줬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너무 신기해가지고 유튜브를 <laughs> 찍고 있습니다.
음료는 꼭 저어서 드세요.
와, 돌아가죠? 이 매장에는 직원이 없습니다. 저런 기계들이 다 커피를 만들고 배달까지 해주네요. 정말 사람들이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어요. 오늘 천안에서 일정을 마치고 다시 서울로 올라갈 건데 현재 상권이 많이 형성되어 있지 않고 아직 빈 상가들도 좀 있고 신도시다 보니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희 김영희 동태찜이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
사용하신 자리 정리 부탁드릴게요. 맛있게 드세요. 음료는 꼭 저어서 드세요.